아빠는 힘들어. 우와! 신난다.
시원해.
어, 스켓 너. 얍얍얍얍얍. 잡아봐.
자, 오늘의 캠핑 요리는 자갈 조개구이입니다.
맛있겠다. 어, 두다가 제일 많이 먹어야지.
<laughs> 냄새나 맡으시지?
자,
<laughs> 잘 먹겠습니다. 응? 응, 내 조개구이 어디 갔지?
어, 어, 스켓 다 같이 먹어야지.
원래 입이 크면 많이 먹는 거야.
으, 얄미워 정말.
응, 내 조개.
아이고.
입이 커서 너무 좋다니까.
아휴, 스캣보다 입이 큰 동물이 있으면 스캣이 잘난 체 못할 텐데.
얘들아, 근처 바다 안에도 입이 아주 큰 물고기가 있다는데? 어? 정말?
응?
스캣보다 더?
에? 그럴 리가 없어. 그게 누군데?
모두의 탐험사전에는 입이 크다는 정보 말고는 정확히 어디에 사는지 얼마나 입이 큰지도 알 수가 없네.
그럼 우리가 입이 큰 물고기를 찾아볼까?
좋아, 모두의 탐험사전도 완성하자.
이야호, 탐험 좋아. 그럼 바닷속으로 탐험
출발!
뚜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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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따따따 뚜다다다. 오늘은 어디로 떠날까? 탐험 좋아. 오늘은 누구를 만날까? 탐험 좋아. 모두의 탐험 사전과 함께 신나는 모험을 떠나요. 탐험 좋아.
바닷속에 정말 특이한 곳이 있네.
누가 일부러 만들어 놓은 것 같기도 해.
음, 이곳은 뭘까? 어? 버블, 얼른 와. 우리 입 큰 물고기 찾으러 가야지.
아, 맞다. 음, 여기는 아무도 없는 것 같아. 더 깊이 내려가 보자.
<laughs> 좋아, 기다려라 입 큰 물고기. 다다다다다다다다. 여기 있나?
아휴, 대체 어디 있는 거야, 입 큰 물고기?
어, 어, 저게 뭐지? 누가 있나? 어, 똑똑똑똑. 어, 어, 깜짝이야.
어, 뭐야? 왜 그래, 두다?
어, 누구세요? 어.
설마 얘가 입 큰 물고기인가?
글쎄.
반가워. 우린 입이 큰 물고기를 찾고 있어.
음.
말을 하지 않는데.
게다가 얘는 별로 입이 크지 않은 것 같은데 몸집도 작아 보이고.
어, 맞나? 아, 아닌가?
너 입 큰 물고기가 맞니?
음, 음, 음.
우와, 입이 큰 물고기가 많나 봐.
음.
우와, 생각보다 작구나.
음, 나랑 크기가 비슷한데?
하, 요만한 녀석이 입이 커봐야 얼마나 크겠어?
우와, 어, 입이 엄청 커. 입안에 알이 가득 있어.
아하, 이 물고기는 커다란 입에 알을 넣어두는구나. 중요한 정보야. 모두의 탐험사전에 기록해야지.
어, 뭐라고?
흠, 입에 알이 가득 있어서 알아들을 수가 없어.
아, 배가 고프다는 얘기 같아.
음.
어, 알 때문에 먹지 못하는구나. 저런.
아, 그럼 여기에 알을 잠깐 넣어두자.
어? 알은 입 안에서 돌봐줘야 한다고? 어, 어, 그럼 우리가 대신 알을 돌보고 있을까?
우리 입속에?
안 될 것도 없지.
그런데 누가?
어? 이건 어때? 이 조개보다 더 큰 친구가 하는 거야.
어, 좋아, 나부터. 아, 음, 이번엔 나.
탈락?
아,
<laughs> 안 돼, 안 돼.
작은 입들은 저리 비켜.
어?
음, 우와!
스캣 당첨!
좋았어.
스캣이 잠깐 아기들 아빠가 돼줘.
아니, 내가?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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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아닌데. 아, 아,
오호, 멋진데.
아, 아, 아,
아, 아, 고마워 친구들. 이렇게 나에게 잠깐의 자유를 선사해주는군. 아까 내 이름을 물어봤지? 나는 입이 아주 큰 조피쉬. 이름은 조라고 해.
어, 조, 좋아.
아, 조피쉬였구나.
아, 그리고 너 아이들을 입에 품을 때 조심해야 할 것들이 있어.
아, 아이고.
요, 잠시라도 사랑으로 돌봐줘. 우리 아가들에게 필요한 건 조심. 때로는 머리를 흔들어 즐겁게 놀아줘. 그게 바로 조의 가족을 위한 규칙 제일 조.
어? 타조 뭐해?
어, 아무것도 아니야.
자, 내가 멋진 곳으로 안내할게.
어, 어, 가자, 가자. 재밌겠다.
오랜만에 먹으니 맛이 좋네. 아기들을 품느라 하루 종일 쫄쫄 굶다가 먹으니 정말 맛있는데.
어떻게 잠시도 쉬지 않고 말을 하지?
아휴, 얼른 저 입에 다시 알을 넣어야겠어. 에이.
자, 여기야.
어, 이 여기는?
우리 마을의 자랑 바다미술관이야. 자자자, 얼른 들어와.
에이, 여기는 아까 지나온 곳이잖아.
그러게.
너희도 미술관 안이 정말 마음에 들 거야. 세계적인 명작들을 다 모아놨거든. 자, 여기 첫 번째 작품이 있어.
응? 어, 아무것도 없는데.
잘 보라고.
어, 어, 어.
시선은 앞을 보고 이제 웃어봐.
아, 아,
아니 아니 아니. 마치 초승달이 뜬 밤하늘에 구름 사이로 보이는 은하수처럼 말이야.
이, 이, 이렇게?
아니 아니, 더 편안하게.
어, 음, 음.
좋아, 그대로 있어야 돼.
어? 이대로?
이 작품은 즐겁고 싱그러운 마음과 온화한 미소와 표정, 신비로움을 감상할 수 있는 작품이야. 우리 미술관의 대표 작품이기도 하지. 자자자자, 아직 봐야 할 작품이 많아요. 모두 날 따라서 이동.
어, 같이 가!
아, 다들 어디 간 거야? 어? 허이, 허이! 저리 가, 저리 가! 어? 어? 아이고, 재채기가 날 것 같아. 어? 아, 안 돼, 참아야 해. 아, 어, 못 참겠어. 어떡하지, 어떡하지? 아유,
아, 내가 왜 더 힘든 역할이야?
음, 근데 왜 둘은 손이 닿을 듯 말 듯한 거야?
지금 그게 중요해.
아, 아주 좋은 질문이야, 어항 쓴 친구. 그건 말이야, 생명의 불꽃이 전달되는 찰나를 나타내는 거야. 잠깐, 생명의 불꽃? 아, 우리 아가들이 태어날 때가 된 것 같은데. 어서 우리 아가들을 다시 품어야 해. 아, 나 이제 돌아갈래.
어, 아, 그래 그래, 어서 돌아가자.
어서 돌아가야겠어.
아, 스캣이 도망가지 않고 잘 보고 있는지 확인하러 가자.
어잉? 음, 생각해보니 아가들은 그 검은 고양이 친구가 잘 돌봐줄 것 같아. 음, 난 지금 너희에게 이 환상의 작품들을 설명하는 게 더 중요하다고.
아.
우와, 멋져!
예, 절대 먹어선 안 돼. 절대. 이게 뭔 일이야?
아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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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
뭐? 아, 아, 난 너희 아빠가 아니야.
응? 에? 에? 어? 왜 너만 아직도 자고 있니?
얘들아, 아가들아!
어? 아, 왜 이제 온 거야?
드디어 깨어났구나.
아, 아, 얘들이 왜 이래? 너희 아빠는 저기 있다고.
응?
응?
아기 조피시들이 스캣이 아빠인 줄 아나 봐.
응. 얘들아, 이걸 봐라. 아, 너가 귀여운 아가들. <laughs> 스캣, 정말 고마워. 잠깐 보관만 해달라고 한 건데 부화까지 시키다니 너 정말 훌륭한 입을 가졌구나. 응? 응?
아직 깨어나지 못한 아기가 있어. 꼭 잘 돌봐줘야 해.
응? <laughs>
그럼 우리 같이 사진을 찍어도 될까? 모두의 탐험사전에 조피씨 사진도 올리고 싶어.
응? 아, 좋아.
자, 하나, 둘, 셋!
응?
또 놀러 올게.
반가웠어.
응?
안녕.
얘들아, 건강하게 잘 커야 한다.
안녕. 뭐? 음.
모두의 탐험사전에 조피씨 설명이 훨씬 풍부해졌어.
이제 모두가 조피씨를 만날 수 있게 해주자. 어, 내가 내가 누를 거야. 어.
에이, 내가 입에 알을 품느라 얼마나 힘들었는데 오늘은 내가 할 거야.
조피씨는 따뜻한 바다의 모래구멍에 살아. 조피씨의 조는 영어로 턱이라는 뜻이야. 그만큼 조피씨는 입이 아주 커. 아빠 조피씨는 수백 개의 알을 입에 품어서 아기가 태어나기 전까지 소중하게 지켜준대.
와, 벌써 친구들이 조피씨를 찾아보고 있어.
우리가 만든 모두의 탐험사전으로?
응, 오늘도 모두의 탐험사전 완성! 이제 모두가 조피씨에 대해 자세히 알 수 있어.